진짜 퀄리티가 되게 좋네, 게임이. 저 제이알피지 되게 숱하게 많이 해왔지만 이런 퀄리티를 가진 게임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파이널 판타지 정도? 끽해봐야? 전투 자체가 재밌어. 액션과 턴제에 뭔가 반반씩 섞여 있어서 그냥 어떠한 전투가 나와도 그냥 재밌습니다. 전투가 재밌는 와중에 스토리까지도 되게 흥미진진하네요. 그럼 얘기 끝났죠. 전투가 재밌는데 스토리까지 재밌으면 뭐, 예. 전 이 게임에서 딱 뭔가 한 가지가 딱 빠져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거 같아. 다 좋은데 진짜 캐릭터들의 뭔가 내가 사랑에 빠진 느낌은 없어. 뭐 예를 들면 파이널 판타지 세븐을 하는데 티파랑 에어리스가 너무 예뻐. 내 스스로가 거기에 사랑에 빠지는 거 있잖아요. 그 캐릭터한테 몰입을 하고. 얘는 그런 게 없어. 못생겼다는 건 아닌데, 아 근데 좀 되게 이야기에 집중을 하게 만듭니다. 전체적으로. <laughs> 외모 차별 아니야. 외모 차별 아니야. 이건 약간 그 아주 그 미묘한 사랑의 로맨스 감정이 있습니다. 나와 캐릭터 간에. 아무튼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들어. 그 덕분에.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에 빠져드는 거지. 그래서 내가 호라이즌 제로던을 되게 재밌게 했어. 이야기에 몰입했더라고 내가 진짜 나도 모르게. 그게 그 진짜 그게 미묘한 감정인 것 같아. 여러분 혹시 그 Shall We Dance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굉장히 엄청 미묘한 그 감정입니다. 일본 영화인데 이제 이거예요. 이게 Shall We Dance야. 보시면 이게 Shall We Dance, 이게 구십육 년도 영화입니다. 어, 이게 벌써 삼십 년이 됐어? 크게 볼 거 없어. 남자 얘가 주인공이야. 이 사람이 주인공이고 그냥 평범한 직장인인데 춤을 배워요. 춤을 배워서 이 남자가 그 춤 대회에 나가는 게 이제 그 영화의 이야기예요. 대회 같은 거에 나가는 게 그 이야기. 근데 이 남자가 왜 춤을 배우기 시작했냐? 이 여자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는 결혼을 했어요. 애도 있어. 근데 맨날 지하철을 타는데 이 여자가 창문 밖을 계속 바라보고 있는 거지. 자기 여기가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댄스 하시는 그 강사님이신데 여기 창밖으로 이렇게 막 보면서 이 남자가 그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끌림이 있는 거야. 이 남자는 이 여자한테 이끌림이 생겨서 춤을 배우게 된 거야. 이 여자가 너무 예쁘잖아요. 딱 봐도. 궁금증이 생긴 거지. 이 여자는 뭐 하는 사람일까? 그래서 춤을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이 여자에 대한 이끌림으로 춤을 배우기 시작했지만 그 감정이 완전 사라져. 맥거핀이라고 하지. 그게 사라지고 이 남자는 춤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여자 때문에 춤을 배웠지만 그 사랑에 대한 감정이 싹 사라지고 사랑인지는 몰라. 그냥 풋풋함이야. 그냥 사랑은 아니야. 불륜 이런 거 아님. 이 여자에 대한 관심도가 줄어들고 갑자기 순수하게 춤에 이제 빠져들기 시작하는 영화야. 아무튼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거예요. 이게 미묘한 감정인 거야. 이 그 캐릭터의 사랑에 빠진다는 감정이 이런 거예요. 이 여자한테 사랑을 빠집니다, 여러분 진짜. 그래서 이 여자는 뭐 하는 사람일까? 이, 이걸로 주제를 영화를 시작해서 그게 모티브가 되다가 이제 영화의 내용이 살짝 바뀌는 거죠. 이제 본 주제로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 여자의 그 매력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캐릭터가 예뻐야 되는 거야. 이 여자가 예쁘고 춤을 굉장히 잘 추기 때문에 이 영화 성공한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지 아시겠죠? 이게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저게 영화의 모티브가 된다니까? 저 외모가? 진짜야. 이런 경우가 있어. 여자들이 그래서 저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 남자들만 좋아해. 저 셸리 댄스는. 왜? 남자들은 공감을 하거든. 극공을 하거든. 저 그 미묘한 끌림이 있어. 사랑은 아니야. 근데 저 여자가 뭔가 좋아. 사랑은 아니라니까 근데 그게. 아무튼 저 셸리 댄스 되게 재밌어요. 저거 보세요. 되게 잔잔해요 영화가. 그리고 감동도 있어요. 저 여자가 엄청 예뻐.